Somebody like me.
안녕하세요, 치팅맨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가슴 운동으로 제가 하는 방식대로 지금 시청자분들에게 가슴 하는 거를 이제 보여드릴 건데, 일단은 몸 푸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슴 같은 경우는 유연성이 안 되면은 어깨 쪽에 부상 위험이 많이 따르기 때문에 항상 저는 운동 전에 워밍업을 좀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밴드로 많이 푸는 편인데, 돌리실 때 이제 어깨 몸 푸실 때 이때 이런 식으로 어깨 나가시면 안 되고 날개뼈랑 같이 협응해서 같이 돌려주셔야 돼요. 이렇게 어깨 빠지면 앞으로 빠지시면 안 됩니다. 첫 번째 종목은 윗가슴 운동인데, 항상 가슴 운동 하실 때는 흉추를 들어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나중에 운동을 잘 하신다면 가슴을 굳이 많이 들지 않아도 잘 자극 줄 수 있겠지만, 처음에 연습하시는 분들은 항상 필수로 가슴을 들어주셔야 됩니다. 흉추를 들어주시는 거. 가슴 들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쭉 들어서. 추가적으로 가슴을 드는데, 가슴을 들었다고 생각하지만 허리를 이렇게 띄우시는 분들이 거의 많아요. 대부분 허리를 띄우는 게 아니고 허리는 자연스럽게 따라 들리는 것이고, 가슴 여기 흉추를 들어주셔야 돼요. 흉추 여기 항상 내가 부하를 걸고자 하는 곳에 아치를 넣어주셔야 됩니다. 인클라인 덤벨 프레스인데, 벤치의 각도는 45도보다 높지 않게 약간 이렇게 낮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완전 쇠붙이까지 요까지 올리고 싶다, 볼륨을 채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극을 잘 주시는 분이 아니었습니다. 조금 높게 잡으셔도 괜찮습니다. 일단 제가 한번 이제 시범을 보여야 되니까 너무 고중량은 아니고 적당한 중량으로 한번 해볼게요. 동작하실 때 이렇게 모으지 마세요. 절대 힘이 빠집니다. 그러니까 이 어깨 라인보다 조금 안 돼요. 덤벨 위치가.
가볍다. 아주 가볍습니다. 근데 이 무게를 온전히 가슴에다 전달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고, 그냥 동작을 하시면 안 되고, 항상 운동 중에는 내 이 생각을 내가 하고자 하는 부위에 집중을 하셔서 하셔야 됩니다. 항상 기구를 사용하실 때는 수건을 깔고 운동해 주시길 바랍니다. 헬스장 에티켓입니다. 자, 벤치 하실 때는 이 바벨이 자기 입술 정도까지 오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뽑을 때 어깨 부담도 없고, 이 상태에서 항상 등을 타이트하게 잡아주셔야 됩니다. 모든 가슴 운동을 FM적인 자세로 가슴을 들어주시고, 그립을 잡으실 때는 이런 식으로 잡으면 안 됩니다. 무게에서 이제 중력을 받고 받치는 거기 때문에 절대로 손목이 지금 꺾여 있잖아요. 그러면 무게가 이렇게 받기 때문에 다칩니다. 그래서 좀 세워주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훅으로 잡는 게 안전합니다. 그래서 약간 안으로 이렇게 돌려주는 느낌으로 내전을 쓰셔야 돼요. 가슴 할 때는 너무 이렇게 열지 마시고 내전을 잡아주시고 힘을, 전극의 힘을 써서 밀으셔야 됩니다. 이런 느낌으로 살짝 이런 느낌. 여기서 잡아주십니다. 항상 무게 놓으실 때는 소리 안 나게 천천히 놔주십시오. 템포를 항상 일정하게 가져가 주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힘이 없을 때 완전 반복이 아니고 부분 반복까지 써서 근육을 최대한 털어주려고 노력합니다. 가슴 운동은 <clears throat> 무조건 이제 저는 푸시업을 넣어가는 주의고요. 푸시업을 넣는 이유는 몸의 기능적인 부분이 좀 많이 좋아집니다. 그냥 벤치만 하는 것보다는 내 몸을 써서 푸시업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바닥에서만 하셔도 좋은데, 저 같은 경우는 일단 가동 범위 때문에 또 가슴 근육도 잡아째야 되거든요. 째기 위해서 덤벨을 좀 세워가지고 이렇게 잡으실 때도 손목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앞으로 가서 손목이 꺾이지 않도록 가슴 열어주시고, 저는 한 번에 50개씩 합니다. 지금 보여드리기 위해서 10개만 했거든요. 개수는 최대한 뽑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세가 무너지지 않는 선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플라이를 케이블로도 하지만 펙텍플라이로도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장점이라고 하면은 최대한 가슴에 걸어서 최대한 늘릴 수 있는 거, 잡아 째는 걸 목적으로 해서 진행을 합니다.
자, 플라이 하실 때는 손 높이가 내 가슴 중앙, 내가 타켓을 하고자 하는 부위, 약간 위를 하고 싶다, 위를 먹이고 싶다, 손 위치도 약간 위쪽으로, 중간을 하고 싶으면 그 하고 싶은 위치쪽으로 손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립을 엉덩이 박아놓고 가슴 들고, 이게 막 어깨 가동이 안 되는 사람들은 많이 하면 다칩니다. 자, 최대한 째주시고, 자, 이때 등이 완전히 모여 있어야 돼요. 자, 지금 일부러 좀 천천히 진행을 했는데 가슴에 긴장감이 한시라도 빠져 있으면 안 됩니다. 계속 긴장감을 갖고 동작을 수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하는 식의 가슴 운동을 100% 다 보여드리지 못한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 영상을 찍을 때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제가 정말 몸 푸는 것부터 마무리 운동까지 하는 그런 전체적인 과정을 영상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Flaws into flawless traits. I build tall, never capped in space. I won't stop till I hear him say.